자, 이번 시간에는 브라켓 타입의 부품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좀 어려운 모양인데요. 자, 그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쉬운 방법으로 선택해서 하시면 됩니다. 이런 거는 이 판을 그리신 다음에 이쪽 판을 삐져나가게 하시거나 이 판을 그리신 다음에 이쪽 방향으로 삐져나온 판을 추가하시거나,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프로파일 따다가 바로 한 번에 돌출을 시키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과 같이 자, 이렇게 가져오신 다음에 이것을 P edit로 조인을 하시고 extrude 명령으로 40만큼 돌출을 시킵니다. 그런 다음에 자, 이것과 이것을 빼야 되니까 두 개를 자, 복사해서 가져오도록 하죠. 그 다음에 P edit로 이것도 하나의 폴리선으로 만들고요. 이건 원래 폴리선이니까 괜찮고요. 자, extrude로 5만큼 자, 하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3D로 돌리셔가지고 자, 이것을 20, 20만큼 자, 여기다 이 뺄 위치에 갖다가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, rotate 3D로 하셔가지고 이 선에 대해서 90도만큼 돌리고요. 자, 여기 센터를 여기다 갖다 대시고, 그 다음에 이쪽으로 20, 이쪽으로 20만큼 이동을 시키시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Rotate로 돌리시고 무브, 그 다음에 rotate 3D로 이 선에 대해서 회전을 시켜버리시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이 선에 갖다 대신 다음에 밑으로 10, 이쪽으로 7.5, 자, 이렇게 회전을 시키셔가지고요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를 chamfer 5, 그 다음에 여기 chamfer 3으로 해야 되는데, 자, 모따기죠. 모따기 D5만큼 가고, 그 다음에 자, 이 면에 대해서 모따기를 하는데 거리를 5에 5로, 그 다음에 이 선을 모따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chamfer 이 면을 모따기를 3에 3으로, 그래서 이 선 두 개를 모따기를 하고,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subtract 빼기 명령으로 이것과 자, 이 둘을 이렇게 빼버리면은 자, 도면이 완성이 됩니다. 비주얼 스타일 개념에서 보게 되면 자, 다음과 같이 이렇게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자, 이상으로 자, 브라켓 타입의 도면을 같이 한번 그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